안녕하세요. 다루농장입니다. 오늘 3월 18일인데 어우 이렇게 눈이 와요. 그래서 오늘은 밖에 눈도 구해서 고추장을 담아 보려고 청국장 말린 거, 엿질금 말린 거, 찹쌀가루 불려 놓은 거, 고춧가루 말려 놓은 거, 이걸 어제 방앗간에 가서 다 갈아왔어요. 그런데 제가 어제 처음으로 청국장 가루라는 걸 먹어봤는데 제 입에는 딱 맞더라고요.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청국장은 그냥 이렇게 집에서 청국장 찌개로 끓여 드시는 것도 참 좋은데 그렇게 먹는 것보다는 가루를 내서 드시는 게 참 좋다고 하네요. <clears throat> 가루로 내서 드시게 되면 골다공증 예방에도 너무 좋고요. 당뇨 개선에도 너무 좋고 장 건강 개선에도 참 좋대요. 치매 예방에도 좋고 독소 해소하는데도 효능이 굉장히 크다고 하네요. 참 너무 좋은 식품인 것 같아요. 청국장이라는 거는. 근데 이 청국장을 강하게 드시면 또 뭐랄까, 좋은 것도 강하게 드시면 해가 된다고 하죠. 한 어른들 50kg 정도 된다면 한 30g 정도 딱 먹으면 좋대요. 60kg 정도 된다면 한 35g 정도? 요렇게 하루에 복용하시면 건강에도 참 좋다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 고추장 열찔금을 끓여서 식히고 있어요, 밖에서. 그래서 그 식히는 도중에 막간을 이용해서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서 제가 이 청국장 가루로 간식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해요. 요 잔은 우리 말씀도 없으시고 우리 집안의 기둥이신 우리 시아버지 드리려고 우유에다가 한 청국장을 한 스푼 정도 넣고요. 그리고 꿀을 한 스푼 정도 넣어서 드려볼까 해요. 우리 집은 총 5식구가 사는데 입맛이 다 틀려요. <laughs> 응? 어르신들이 입맛이 다 틀려서 한번 식성에 맞게끔 우리 시아버지는 이제 달짝지근한 거 좋아하시니까 꿀을 넣어서 한번 해드려 보고요.
맛있겠다. 그쵸? 색깔도 이쁘네요. 이렇게 한번 해놓고 시아버지 한 잔 드릴 거고요. 그리고 우리 시어머니는 다리가 아파서 잘 못 걸으셔요. 근데 마음 많은 천사? 천사 같은 시어머니세요. 말씀도 없으시고 그냥 오로지 내 편만, 며느리 편만 들어주시고 그런 시어머니를 위해서 이게 한번 요플레에다가 청국장 가루를 한 스푼 넣어서 섞어서 해드려 볼게요. 엄마가 이제 다리가 안 좋으시니까 골다공증에도 좋다고 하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 한번 해드려 볼게요. 저희 친정아버지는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어 갖다 드리면 편집해 주시고, 그리고 닭장에 있는 닭장 일은 전부 다 아버지가 다 맡아서 도맡아서 해주세요. 너무나 많은 도움을 주시는데 아버지는 장이 안 좋으셔서 우유를 못 드세요. 그래서 그냥 청국장을 한 스푼 드시고 생수로 한번 입가심을 하게 해드리는 게 어떤가 해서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또 저희 신랑 말없이 뒤에서 꾸준히 묵묵히 제가 하는 일 뒤에서 다 뒷일은 다 해주는 신랑이에요. 너무 착하고 좋은 사람이죠. 우리 신랑은 제가 모든 음식을 해주면 다 좋다고 맛있게 먹어요. 그래서 그냥 한번 해볼게요. 우유에다 꿀도 넣지 말고 그냥 한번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그럼 이제 우리 시어머니 시아버지부터, 시아버지 거, 요거 우리 시어머니 거 요렇게 한번 만들어 봐서 갖다 드려 볼게요. 요 플레이는 수저가 있어야 되겠네. 수저 하나 놓고 가지고 갑니다. 이거 한 잔씩 드셔보세요.
뭔데?
이거 청국장으로 만든 거. 엄마는 다리 아프지 말라고 해주고 아빠는 치매 예방에 짱 좋대요. 청국장이. 아, 바뀌었다. 아니다. <laughs> 이거는 엄마 거.
이거는 아빠 거. 이게 치매 예방에 좋대요, 아버지.
치매 예방?
응, 치매 예방에도 좋고 뭐 혈관 혈액도 깨끗하게 해주고 좋대요. 엄마는 골다공증, 응? 다리 못 걸으시니까 드시고.
아버지는 안 줘, 아버지?
아버지 갖다 드릴 거예요. 응. 어때요 맛이 아빠? 쭉 드세요. 엄마는 맛이 어떠세요?
그냥 그래요.
그냥 그래? <laughs> 청국장이라 그냥 그래? 그래도 드셔. 몸에 좋다니까. 우리 친정아버지는 장이 안 좋으셔서 우유를 못 드시니까 이렇게 수저로 한 스푼 떠 드시게 하시고 물로 입가심하게 해줄 거예요. 요거를 이렇게. 사랑하는 아버지, 또 이제 컴퓨터, 저 때문에 컴퓨터로 많이 고생하시는 우리 아버지. 청국장 가루를 한번 드셔보세요. 한 숟갈만.
이게 뭐야?
청국장 가루. 수저로 드셔보시고, 아이, 그냥 드셔요.
이게 뜨끈뜨끈해 이게.
<laughs> 힘들어. 응?
Thank you.
한번 드셔보세요. 맛이 어떤가? 아니, 그냥 입에다 넣고 그리고 물로 헹구시면 돼요. 한 숟갈만. 맛이 어떠세요? 맛이 어떠세요?
응?
맛이 어떠? 헤드폰 빼!
Thank you.
아니, 헤드폰 빼라고! 맛이 어떠시냐고, 맛이. 좋아요?
응.
예, 알겠어요. 맛있게 드세요. 이거는 우리 서방님 거. 뭐든지 해주면 맛있게 먹어요. 우리 서방님한테로 출동. 안녕하세요, 서방님. 이거 한 잔 드셔보세요. 이거 청국장 가루. 당신은 담배도 피고 술을 마시니까 이게 혈관, 혈액을 깨끗하게 해준다니까 쭉 들이켜보세요.
아이고, 술 마시듯이 우유도 원샷이네. 맛이 어때요?
미숫가루 같아요.
미숫가루 같아요?
네.
그치요? 고소하죠?
네.
근데 또 누워요?
허리가 아파서 그래요.
<laughs> 꿀!
몰라.
꿀이 깔아앉아서 달콤하죠? 여러분도 청국장을 많이 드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